지금 보시는 모습은 제가 러닝을 시작하기 전 약 체지방률은 십팔 퍼센트 정도, 그리고 몸무게는 팔십오 킬로그램 정도 됐을 때의 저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삼 개월 차 현재 체지방률은 약 십오 퍼센트, 몸무게는 팔십이 킬로그램 정도가 됐네요. 제가 말씀드리려는 이 방법을 사용해보니 저는 오히려 근육량이 일 킬로그램가 증가를 했고 체지방은 약 사 킬로그램 정도가 빠졌습니다. 물론 다이어트식이라고 하는 그 비인간적인 방법은 사용하지 않았고 적당히 즐기면서 먹고 뛰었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감량이 되니 주변에서도 살이 빠진 것 같다는 얘기를 점점 해주시더라고요. 아무렇지 않게 건넨 그 인사말이 어찌나 기쁘던지 여러분들도 이 영상으로 그 기쁨을 반드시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그동안 참 뛰긴 많이 뛰었는데 감량으로 바로 연결되진 않더라고요. 하지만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운동 수행 능력을 늘리는 달리기와 체중 감량을 목표로 하는 달리기는 확실히 달라야 된다는 걸요.
한 시간 십구 분 칠오육 페이스.
일단 첫 번째는 달리기의 총량입니다. 아무리 좋은 방법이 있다고 하더라도 실행이 부족하면 결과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 너무 과하면 지속할 수가 없겠죠. 특히 러닝 같은 경우에는 부상으로 직결되는 경우가 워낙 많기 때문에 나한테 맞는 수준과 정도와 범위에 따라서 총량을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일단 달리면 사실 살은 빠질 수밖에 없어요. 다이어트는 덧셈과 뺄셈이니까요. 먹는 거보다 쓰는 게 많으면 살은 빠집니다. 그럼 얼마나 뛰어야 될까요? 제 경험상 초보자는 삼십 분입니다. 삼십 분 이상. 매번 삼십 분을 이야기하는 과학적인 이유가 실제로 또 있습니다. 달리기를 시작하면 처음 십 분까지는 우리의 뇌도 같이 움직이고 변화를 하기 시작해요. 뇌에서 도파민이 분비가 되기 시작합니다. 기분이 좋아지고 동기부여가 생겨서 아, 내가 그래도 시작하길 잘했다, 뛰길 잘했다, 움직이길 잘했다라는 기분이 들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이십 분쯤 되면 코르티솔이라고 하는데 스트레스의 지수가 낮아지기 시작합니다. 뇌도 알게 모르게 받고 있던 그 긴장이라든지 압박을 서서히 풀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이때부터 달리면 생각이 없어진다, 기분이 좋아진다, 고민이 해결된다라는 게 실제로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삼십 분 정도 되면 runner's high라고 하는 엔돌핀 지수가 올라가는데 여기에서 더 중요한 건 지방 연소의 비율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시작하면 그래도 최소한 삼십 분 이상은 지속을 하자라는 이야기가 있는 거거든요. 우리의 기준은 일단은 시간이에요. 내가 삼십 분 이상 뛸 수 있는 거리, 그게 나의 현재 속도이고 수준이고 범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주 삼 회 이상씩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드는 의문이 삼 일을 한 번에 해야지 더 좋은 건지 아니면 삼 일을 격일로 해야지 좋은 건지 이런 의문이 또 생기더라고요. 그런데 이것도 아직 우리의 기준은 아닌 거예요. 일주일 칠 일로 봤을 때 월화수 삼 일을 했는데 컨디션이 좋다. 그럼 하루 이틀을 더 뛸 수도 있는 거고, 월화를 뛰어봤는데 아, 뭔가 조금 무릎이 안 좋은 것 같고 너무 피곤하다. 그럼 하루 이틀을 쉬고 다시 남은 일수를 붙이면 되는 겁니다. 어쨌든 현재 우리에겐 주 삼 회 이상 삼십 분 이상을 꾸준히 이어가자. 두 번째는 속도입니다. 달리는 속도. 초보자는 심박수보다는 속도를 봐야 한다고 생각해요.
요즘 유행하는 슬로우 조깅이나 존 투 러닝과도 유사한 개념인데요. 여기서 심박수보다 속도를 활용하는 것은 초보자들은 조금만 뛰기 시작해도 심박수가 미친 듯이 뛰어오르기 때문에
안돼 안돼 안돼, 올라가지마 올라가지마, 천천히 천천히.
심박수로 조절을 해보려고 하니 사실상 거의 걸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정도 속도가 무엇이냐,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로 뛰시면 돼요. 뛰는 것과 걷는 것의 어느 정도 중간 지점인데 슬로우 조깅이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죠? 저는 머릿속으로 걷기에 약 일 점 이 배에서 일 점 삼 배 정도로 간다라고 많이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저도 모르게 빨라질 때는 옆에서 걷고 계신 분들의 속도에 따라 다시 한번 제 속도를 점검하기도 합니다. 보통은 옆 사람과 몇 마디 대화를 주고받을 수 있을 정도, 가볍게 노래를 할 수 있을 정도라고들 많이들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보폭을 좁게 하고 앞꿈치를 먼저 땅에 디디려고 계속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발이 전체 땅에 딛거나 뒤꿈치를 먼저 디디면 아무래도 무릎 쪽으로 오는 자극이 조금 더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앞꿈치를 위주로 머릿속으로도 계속 앞꿈치, 앞꿈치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속도를 천천히 유지하는 것은 운동 시간을 오랫동안 가져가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 몸은 오히려 저강도, 중강도라고 인식할 때 지방 연소를 더 효과적으로 합니다. 즉, 지방을 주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 그 일종의 구간이 있는 거예요. 그 범위가 있는 겁니다. 고강도로 운동을 하면 우리 몸은 그 순간을 위기 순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내가 쓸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에너지, 가장 빠른 에너지, 바로 탄수화물을 가져다 씁니다. 우리 몸의 주 에너지원. 그래서 밥심이라는 말이 결코 틀린 말이 아닙니다. 실제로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빠르게 그 위기 순간을 대처하고 극복하려는 거죠. 하지만 중강도에서 저강도쯤으로 운동을 하게 되면 우리 몸도 여유 있게 반응을 합니다. 창고에 묵혀놨던 무기들을 천천히 가지고 와서 대처를 하기 시작을 하는 거죠. 바로 지방입니다. 우리 같은 일반인들의 몸에는 지방은 사실 무한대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이 축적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런데 몸은 더욱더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자 하기 때문에 이때다 싶어서 묵혀놨던 지방들을 최대한 열심히 가져다 나르기 시작을 하는 거죠. 이 지방이라는 것 자체가 잉여자원, 그 축적된 자원이니까요. 그래서 중강도, 저강도 운동을 유지하면서 우리 몸이 창고까지 가서 묵혀놨던 지방들을 꺼내올 시간과 여유와 텀을 주는 겁니다. 꾸준히 유지하면서요. 그리고 세 번째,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 기간, 우리가 이 달리는 총 기간, 체중이 감량된다는 것은 결국 덧셈 뺄셈이에요. 뛰면 무조건 빠집니다. 이전보다 칼로리를 더 소모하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나의 몸 상태, 운동량, 식사량에 따라 그 정도의 차이가 발생하는 건데, 이 차이가 세상 모든 것이 그렇지만 뭐 예를 들어 공부처럼 계단식으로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그 계단이 우리 모두에게 다르게 생성이 됩니다. 이 계단이 내가 원하는 대로 팍팍 올라가면서, 아니면 뭐 하루 이틀쯤 지나면 이, 삼 일쯤 지나면 또 하나의 계단이 만들어지면 좋겠는데 결코 그렇지가 않아요. 특히나 러닝으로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은 매일 아침 체중계를 올라가는 습관이 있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좌절하고 실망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편으로는 체중계에 올라가는 것보단 거울로 보이는 나의 몸 상태, 눈바디라고 하죠. 이 눈바디를 활용하는 게 낫지 않나라는 말씀도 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이전 식사량을 유지하고 내가 거기에서 달리기만 추가한다고 하더라도 살은 결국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해서 뺄셈이 조금 더 많아지고 있는 거니까요. 정리하면 한 번에 삼십 분 이상, 주 삼 회 이상씩 옆 사람과 대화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속도로 앞꿈치를 먼저 딛는다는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면서, 그리고 나는 지금 내 몸에 계단을 만들고 있다. 내 몸은 점차적으로 감량을 하고 있다. 분명히 우리 모두 러닝으로 올바른 다이어트, 올바른 몸관리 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정말 편하게 먹고 재밌게 뛰고 충분히 즐겼을 뿐이거든요. 그런데도 몸은 분명히 변합니다. 조바심 내지 마시고 우리 모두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다양한 후기도 기다려보면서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전 다음번에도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